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한번 제목 한번 큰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님을 만나면 변해요.
네, 예수님을 만나면 변해요라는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영어로 한번 발음 읽어볼 수 있는 친구.
터닝 포인트.
네, 터닝 포인트. 자, 바로 무슨 뜻이냐면 어떤 상황이나 방향이나 상태로 바뀌게 되는 계기와 그 시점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무엇이냐면 내가 어떤 상황과 어떤 일이 닥쳤을 때 마치 그런 상황을 이겨냈을 때 다른 경우로서 막 장래희망이 바뀌고 또한 꿈이 바뀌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렇게 터닝 포인트로 인해서 변했던 사람들이 몇 가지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수영 선수들 같은 마치 운동 선수들이 어떤 시점을 통해서 아, 내가 이, 이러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금메달 따는 경우도 있고요. 마치 이러한 직업을 갖게 돼요. 그리고 또한 누가 있냐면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 또한 내가 막 오디션에 갔어요. 친구 따라서 갔는데 내가 합격이 됐어. 그리고 잘한대. 그러면서 그렇게 오디션을 보고 합격을 하면서 잘했다는 그러한 자부심을 갖게 되어서 나중에 이렇게 가수가 되는 경우도 있고 수영선수가 되는 이러한 선수들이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돼서 운동선수와 가수가 됐던 것처럼 한 사건을 통해서 변화됐던 사람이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바로 누구예요? 삭개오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이 여리고라는 지역에 가셨어요. 이제 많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기 위하여서 여리고라는 지역에 갔는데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지만 바로 삭개오라는 사람이 또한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삭개오가 어떤 직업을 가졌냐면요, 바로 세리장이었어요. 세리가 뭐, 무슨 일을 하냐면 지금으로 따지면 세금 걷고 돈을 관리하는 회계사 같은 직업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세상 세상
근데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이 세리장을. 왜냐하면 우리가 로마에다가 만약에 은성이 친구가 로마의, 로마의 시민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이 여리고에 있는 사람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백 원을 내야 돼요. 한 사람당 백 원씩 걷어서 너희가 여리고라는 지역에 있는 국민들에게 백 원씩 걷어서 나에게 보내라 라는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이러한 세리장이 어떻게 했냐면 백 원을 줘야 되는데, 받아야 되는데 막 이백 원씩 받고 더 많이 받아갖고 줘야 될 금액은 있지만 자기가 거기서 훔치는 거예요. 뺏는 거예요. 거짓말하면서 야, 이백 원 내야 돼, 일 인당. 그러면서 백 원은 줘야 되는데 백 원은 먼저 줘버리고 그 백 원은 또한 가지는 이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요.
싫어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그런 행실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 삭개오를 싫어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삭개오가 돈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걷고 자기가 그것을 가져갔기 때문에 굉장히 돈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싫어하는 직업을 가진 죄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여리고라는 지역에 이제 가셨을 때에 소문이 났어요. 아, 예수님이 오신다 라면서 궁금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이 누굴까? 라면서 많은 지역에서 병든 자 고치시고 죽은 자를 곧 살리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르쳐준다라는데 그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또한 한 사람도 또한 궁금했는데 삭개오도 궁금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이 오셨어요. 여리고라는 지역에. 그랬을 때에 사람들이 막 몰려가지고 삭개오 또한 궁금해서 갔는데 이 사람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키가 작았어요. 마치 많은 사람, 많은 성인은 남성들과 많은 분들이 계시는 어른들이 계시는데 마치 정별이와 같은 어린 친구들이 여덟 살 뭐 이런 친구들이 갔다라는 거예요. 삭개오 같은 그 키로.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이 몰렸을 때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가 키가 작아서 곰곰이 생각했어요. 나도 예수님 보고 싶은데, 그래서 나도 예수님 보고 싶고 도대체 누구신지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라면서 고민을 하였어요. 그렇게 고민 고민하면서 생각했을 때 한 가지가 떠올랐어요. 바로 아, 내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그렇게라도 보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렸지만 내가 키가 작지만 내가 돌 무화과라는 이 나무에 올라가서 보면 내가 예수님을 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기로 분명히 지나쳐 오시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기다리자 라면서 삭개오는 올라가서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기다리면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지나가셨다라는 거예요. 그, 그곳을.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그 돌 무화과 나무로, 나무에 지나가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일어났어요. 바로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같이 있어야 되겠다. 내가 그곳에서 자고 내가 그곳에서 밥을 먹고 쉬어야 되겠다라면서 삭개오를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돌 무화과에 있는 이름조차 알 수 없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그를 보시고 내려오라라고 이야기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참 이상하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러한 대단한 분이 죄인과 같은 세리인, 죄인과 같은 사람의 집에 왜 묵을까? 라면서 막 이렇게 수근수근 거렸어요. 그랬을 때에 예수님이 그것을 들으셨지만 예수님은 그거에 아랑곳 안 하고 전혀 그것을 듣지 않으시고 아까 묵어야 되겠다는 세, 세리였던 그, 그 삭개오의 집에 묵으셨다는 거예요. 같이 가셨어요. 그렇게 가셔서 이제 뭐 밥도 드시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셨겠죠. 그러면서 이 삭개오가 한 가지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친구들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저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얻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세리가 돈이 많았다 그랬죠. 그리고 예수님에게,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계속 속이면서 돈을 얻게 되고 자기가 돈을 갖게 되었다라 그랬죠. 그랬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 재산의 절반, 내가 있는 그 돈의 반은 제가 힘든 가난한 사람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훔친 것이 있다면, 속여서 가, 갖고 온 것이 있다면 내가 네 배로 그것을 갚겠습니다. 그 사람에게. 그러면서 고백을 하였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을 예수님 앞에서 고백하고 그곳에서 내가 안 하겠다라고 다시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거. 바로 아브라함의 그 피가 아니고 아브라함의 그 막 할아버지가 아니고 그러한 자손이 아니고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예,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거는 돌이켜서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믿는 사람이 되어서 나를 만나서 변화돼서 구원이 이 자리에 이 집에 찾아왔고 아브라함의 자손, 즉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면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삭개오가 예수님이 하나, 예수님이 만나셔서 그가 변화되었던 그 삭개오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몇 가지요?
두 가지.
두 가지 잘 기억해야 돼요. 자, 첫 번째, 우리 남자친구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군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시작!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삶이 시작돼요.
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삶이 시작돼요. 아까 삭개오가 뭐가 많다 그랬어요?
돈.
돈이 많아서 부자였겠죠?
머니.
그러면 제일 목표하는 게 뭘까요?
부자 되는 거.
그쵸? 계속 돈을 생각하겠죠. 돈 관리하는 사람이고 돈을 더욱더 속여서 내가 더욱더 가져야 되는 사람인데 이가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변화되어서 자기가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또한 변화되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왜 이런 얘기 하셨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바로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사람이 되어, 되고 예전에 있던 것은 다 지나갔고 이제 새로운 것이 되었다. 새로운 구원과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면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삭개오처럼 자기가 자기 잘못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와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고요. 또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 여자친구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예수님은 삭개오와 같은 죄인들을 만나시려고 오셨어요.
자, 예수님은 삭개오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라 그러고 싫어하는 그 사람들을 만나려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돌이키지 못하고 죄로 인하여 그게 죄인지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왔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만나고 그 자리에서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 예전에 아담과 하와가 있었을 때에 죄로 인하여서 떠나갔던 나의 자녀인 사람이 다시 찾아서 구원을 하려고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뭐라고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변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고요. 또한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가 누구요? 우리들. 하나님을 알지 못했었던 우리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만-, 오셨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써 부활하시면서 죄에서 이겨내시고 우리가 죄인의 삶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만나서 알고 만나서 우리 친구들이 변화되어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맨날 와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듣죠.
네.
그런 예수님을 항상 만났으면 우리 친구들이 좋겠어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 돼서 삭개오처럼 그런 고백을 하면서 돌이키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할게요, 친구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죄인과 같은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했던 쳐다도 안 보았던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를 만나주셔서 그가 변화되었다는 삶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삭개오처럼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 움직이고 정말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믿음의 사람으로서 항상 믿음이 자라고 나중에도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큰 기둥이 되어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